음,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무엇이 있을까요? 아하, 샐러드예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자, 한번 해볼까요? 참가자들 중에 누가 가장 잘 만드는지 알아볼 거예요. 자, 시작해요. 교수님부터. 음, 그는 무엇 하고 있나요? 음, 흙을 붓는 것 같은데요? 이건 뭘까요? 마법의 콩 같아요. 교수님, 교수님 콩을 너무 많이 넣으셨어요. 어? 자, 이제 물을 넣어요. 조심해요, 교수님. 지금은 괜찮아요. 무슨 일이죠? 잠시만, 잠시만. 이걸 닦아야 해. 자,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무슨 일이죠? 오, 완벽한 샐러드를 보세요. 상추가 자랐네요. 이제 교수님이 상추를 잘라주실 거예요. 상추를 접시에 담고요. 바게트 한 조각을 안 될 거 없죠? 그리고 그리운 콩 통조림의 맛을 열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왜 공룡이 필요한가요, 교수님? 우와, 이렇게 예쁠 수가. 훌륭해요. 다음 언니는 어떡할까요? 저기, 이 야채는 샐러드용이지 간식용이 아니야. 완전 다르다고. 언니는 칼로 채소를 썰어요. 다음은 뭘까요? 상추? 부추? 와우, 그녀는 참 귀엽네요. 아마 로지가 이 샐러드를 좋아할 거예요. 하지만 아직 셰프의 요리는 본 적이 없죠? 자, 셰프는 농담이 아니신가 봐요. 그녀는 화이트 소스를 가져가요. 자, 접시에 뿌립니다. 빵과 믹서기. 진심이에요? 정말? 정말 독특하네요. 그리고 다음은 셰프님이 빵 부스러기를 접시에 부어요. 이제 야채 조각을 잘라요. 얼마나 우아한가요? 와, 장식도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역시 대단해요. 진정한 프로시네요. 이제 요리가 모두 준비되었으니 맛을 볼 시간이에요. 이제 먹어봐요. 자, 무엇이 준비되었을까? 우와, 이건 독특한 샐러드야. 이건 공룡인가? 먹어보자. 음, 초콜릿이네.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건? 휴, 난 콩 싫어한단 말이야. 자, 다음 걸 먹어보자. 이건 뭘까? 하하, 멋진 눈알이야.
한 번 더 먹어볼까? 너무 맛있어.
음.
그리고 드디어 세 번째야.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어, 너무 끔찍한데? 너무 별로야.
No.
난 싫어. 이것도. 그럼 샐러드가 승리야. 뭐 나? 드디어 난 세상에서 제일 가는 요리사야. 내 승리를 축하하자고. 교수님, 지금은 이 실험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새로운 게 기다리고 있다고요. 오, 참가자들이 기다리네요. 이건 밀크쉐이크예요. 밀크쉐이크 좋아하시나요? 어떤 음료를 가장 좋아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함께 볼 수 있게 댓글에 적어주세요. 교수님은 시작하기를 기다릴 수 없으신가 봐요. 손에는 무엇이 있나요? 소다? 교수님의 화학 수업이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아요. 그는 특이한 액체를 잘 섞으니까요. 이제 그는 비밀 재료를 추가하고, 오, 저 거품 좀 보세요. 음료가 준비되었네요. 물론 전혀 밀크쉐이크 같진 않지만 이게 다예요, 교수님. 그는 항상 흥미롭고 특별한 방법을 찾아요. 언니가 탄산음료를 마시고 있네요. 이제 병을 열 차례예요. 쉬운 일이 아니군요.
음.
오, 그건 나쁜 아이디어 같은데. 탄산이 쏟아지고 있어요. 바로 이런 걸 얘기한 거죠. 셰프님과 교수님은 머리를 치시네요. 부끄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언니는 아직 음료가 남았어요. 별로지만 다음은? 자, 뭘까요? 와, 보세요. 여기 막대 사탕이 엄청 많아요. 이제 언니가 휘핑크림을 꺼내요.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하리보 곰인가요? 좋은 생각이에요, 교수님. 하지만 이런 걸로 셰프를 놀라게 하긴 힘들어요. 이제 셰프가 진정한 음료가 무엇인지 보여줄 거예요. 뭐가 진정한 음료일까요? 아마 냉장고가 필요한가 봐요. 이제 기다려보아요. 언니는 거의 음료를 다 만들었어요. 아주 좋아요. 하지만 셰프는 아직 영감이 없어 보여요. 셰프님의 냉장고에서 음료를 꺼내요. 한번 볼까요? 음, 아직은 단순한 얼음공 같아 보여요. 자, 이제 셰프는 여기를 뚫어주네요. 굉장히 특이해요. 이제 요리사님은 콜라가 필요해요. 조금 넣어줘요.
셰프님이 주사기에 콜라를 넣는 게 신기해요. 자, 이럴 수가. 굉장한 서비스예요. 이 음료는 매우 제조법이 복잡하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어요. 결정권은 로지에게 있지만요. 이럴 수가. 이건 정말 엄청나 보여요. 이건 굉장해요. 어, 안 돼. 바닥에 쏟아버렸네요. 어쩌죠? 이제 로지에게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어요. 우와, 정말 멋진 연기야. 마실 수 있나요? 음, 정말 맛있네. 마음에 들어요. 이제 너의 차례야. 왜? 너무 끔찍해. 여기 우리의 승자예요. 드디어 당연한 승리예요. 으흠. 참가자들이 챌린지에 대해 잘 대처하고 있지만 이번 것은 다를 수가 있어요. 맞아요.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네요. 이건 진저브레드 맨이에요. 이런 요리는 쉽지 않겠지만 우리 참가자들은 재능이 있으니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과연 누가 가장 잘 만들까요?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셰프가 요리가 매우 하고 싶나 봐요. 오, 여기 맛있는 꿀이 있어요. 셰프는 꿀을 넣고 넣고 또 넣어요. 그리고 이건 뭐죠? 시나몬, 밀가루. 이걸 같이 섞어줘요. 굉장해요. 꿀과 함께 맛있게 이 부분에서 침을 흘릴 거예요. 그 다음 기름. 다시 섞어줘요. 요리사와 같은 기술의 대가와 경쟁한다는 건 값진 일이에요. 언니는 멍이 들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언니가 밀가루를 추가해줘요. 음, 그리고 계란. 그리고 밀가루. 누군가 집중력이 부족했나 보네요. 그러는 동안 셰프가 반죽을 휘저어줘요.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요리사님이 만든 이 반죽 좀 보세요. 이제 제대로 굴려보아요. 자, 이렇게요. 셰프님 조금만 기다려줘요. 반죽이 준비되었군요. 이제 틀을 사용할 시간이에요. 알고 보니 셰프는 아주 귀여운 걸 사용하고 있군요. 하지만 셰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거예요. 그녀는 통째로 집을 지을 거예요. 이제 오븐에 다 집어넣고. 뭐하고 계세요, 교수님? 이건 좀 이상해 보여요. 자, 위험해 보이지만 학습에는 맞지 않아요. 이제 나침반을 사용해야겠어요. 음, 흥미롭네요. 자, 다음은요. 자, 자로. 훌륭해요, 교수님. 이제 결과를 조심스럽게 가져와요. 교수님은 이걸 위해 주걱을 사용해요.
자, 이렇게요. 교수님의 피규어가 오븐에 들어갈 거예요. 셰프님과 교수님은 이제 건축자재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이건 또 뭔가요? 언니 원래 그렇게 세게 쳐야 해? 어쨌든 꽤나 괜찮은 반죽을 얻었네요.
Uh-huh.
이제 색조를 첨가해 줄 거예요. 와우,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아, 마지막 조각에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음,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제 무언가 있어요. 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불쌍해요. 언니는 얼굴에 페인트가 칠해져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교수님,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어디서 멈췄나요? 아, 색깔 있는 반죽이었죠? 언니가 다른 튜브를 가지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제 잘 반죽하고 소시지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요. 그리고 소시지를 다른 소시지랑 결합할 거예요. 우리는 아름다운 다색 달팽이를 얻었네요. 언니는 위에 달콤한 sprinkle을 추가해줄 거예요. 그리고 오븐에 넣어요. 그럴 순 없어. 요리사의 진저브레드가 준비되었어요. 음, 맛있는 냄새. 이제 크림을 발라줄까요? 조심스럽게 가장자리에 크림을 발라요. 이 멋진 집을 좀 보세요. 좀 바르고. 너무 예뻐서 먹을 수 있을까요? 또 이제 요리사가 과자로 집을 장식하고 있어요. 자, 여기 진저브레드맨이 있어요. 이런 호화로운 집에 살면 너무 기쁠 것 같아요. 셰프가 슈가 파우더를 뿌리고 있어요. 이 가루는 꼭 눈처럼 생겼네요. 교수님 무슨 생각이세요? 식용 접착제? 우와! 굉장해요. 진저브레드 하우스를 조립하는 것이 아니라 로켓을 만들기로 했나봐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맛을 볼 시간이에요. 이럴 수가! 이건 진저브레드 하우스야. 동화 속에 들어온 것만 같아. 음, 정말 맛있어. 이건 또 뭐지? 오, 이건 진저브레드 맨이네. 산책하러 가자. 우와, 로켓이야? 한번 먹어볼까? 이런, 확실히 이륙할 것 같진 않네. 또 이건 뭐지? 귀여운 진저브레드 맨이야. 먹어볼까? 음, 나쁘지 않아. 이제 이 아이가 승자를 결정할 거야. 이거? 아니. 로켓? 아니야.
바로바로 하우스야. 맞아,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오늘의 승자예요. 뭐 고마워. 당연한 결과.
Wow, so fast.
나에게 줘. 지금 지금. 열 개.
Hello.
좋은 아침이에요.
Mm-hmm.
감사합니다. 뭐 내 거야. 침대를 조금 고쳐야겠어. 그녀는 무슨 생각인 거지?
Let's go.
장갑을 끼고 일하러 가야지. 이걸 위해 내가 알려줄게. 어라, 들고 있을 수가 없어. 조심해. 괜찮아. 아무도 해가 되지 않을 거야. 계속하자. 너 괜찮아? 응, 응, 괜찮아. 내가 아주 중요한 디테일을 발견했어. 여기다가 놓을 거야. 하나 더. 됐어. 정리했어. 이제 드릴로. 이런, 나 떨어지고 있어. 조심하라고 했지. 걱정할 거 없어. 내가 쓰레기를 치우고 있으니까. 그리고 뭘 해야 하지? 침대를 세우자. 쉬워. 그냥 막대를 잘 고정하면 돼. 됐다. 나야. 완벽해. 완벽해. 이럴 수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쉽게 감당할 수 있을 거야. 왔어. 들어오세요. 여기 돈 있어요. 여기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휴, 너무 힘드네. 어떻게 이러지? 말도 안 돼. 너무 멋져. 놀랄 거 없어. 난 최고의 침대를 가질 거거든.
Cool.
이제 꽃꽂이도 하고. 우린 최고야. 베개도 준비되어 있어.
Awesome!
좋았어. 마지막 작업을 추가해보자. 와, 맞아요. 질투하지 마. 난 최고의 침대가 있어. 음.
Wow.
너무 딱딱한 것 같아. 너무 멋져. 그녀는 왜 날 쳐다보는 거지? 뭐 괜찮아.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있어. 커튼. 이제 확실히 아름다워질 거야. 아, 만약 이걸 더 한다면? 한 번에. 이제 붙이기만 하면 돼. 아마 스테이플러가 도움이 될 거야. 좋았어.
Mm.
One more. Let go.
이제 커튼을 붙일 거야. 됐어. 난 해냈어. 왜 버리는 거야? 맙소사. 중요한 건 단단히 묶는 거야. 다른 방법도 있어. 난 예쁜 해먹이 생겼어. 이걸로 쉴 수 있어. 너무 편해. 이걸 직접 만든 거야? 응, 부러워하지 마.
Oh, yeah.
너무 심심해. 좋은 생각이 있는걸? 해막은 아직 필요 없지만 이 협탁과 천으로 테이블을 만들 거야. 이제 조명을 추가해주자. 차 세트가 있고 귀여운 머그컵이야. 자, 다과회에 온 걸 환영해.
Oh my.
유치원생이야? 다과회라니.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음악을 듣고 싶거든? 날 무조건 부러워할 거야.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이쪽에 놓아주세요. 오늘 파티에 가나요? 조명이 없는 파티가 말이 될까요?
Cool.
감사해요. 아주 훌륭해요. 여기 돈이 있어요? 감사해요. 이제 친구를 초대할 거야. 친구들 없는 파티는 어떻게 할까? 얘들아, 오랜만이야. 놀러가자. 멋진 일이 펼쳐질 거야. 무슨 일이지?
What?
안 들어가? 그다지 원하지 않아. 너무 시끄러워. 불가능해, 내 귀. 음악을 좀 꺼. 이제 내가 전화를 해야겠어. 음악이 너무 커. 제가 기다릴게요. 이렇게 빨리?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세요. 지금 알아낼 테니 걱정 마세요. 여기 있죠? 네. 전문적으로 일을 할 거예요. 얘들아, 너희 너무 시끄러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걸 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훌륭한 분들과 거래하게 되어 영광이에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은 매우 즐거운 날이야. 춤추고 즐기고 싶어. 맞지? 난 갈 시간이야. 안녕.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 여기 또다시. 됐어. 나도 즐거울 수 있어. 너보다 나의 파티가 더 즐거울 거야. 이제 필요한 건 지구본뿐이야. 디스크를 챙겨서 좋아. 충분해. 이제 조금 잘라야 해. 사각형을 잘라서 베이지 않게 조심하고. 자, 됐어. 이제 난 많은 사각형이 생겼어. 이걸 지구본에 붙일 거야. 됐다. 이제 돌리자.
이걸 여기에 걸고, 와, 완벽해 보여. 나머지 디스크로 벽을 장식할 거야. 난 너무 훌륭해. 난 스피커가 있지만 독창성이 있어. 모두가 듣도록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줘야지. 뭐 어때? 마음에 들어? 이게 뭐야? 멋진 파티인걸? 우린 나가야 해. 안녕. 너에게 가도 돼? 당연하지. 가입해. 이것은 티파티야. 너무 멋져. 어떻게 가능한 거지? 빛이 조금 필요한걸? 책이 너무 흥미로워. 이게 뭐지? 표시등이 깜빡이잖아. 꺼진 것 같아. 에이, 작동하라고. 어떡하지? 어우, 너 램프 상자가 있었네? 너무 많아. 맞아. 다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지. 바닥에 전구를 모두 깔고 상자는 필요 없어. 자, 너도 필요해. 더 정확히는 너의 전선이. 됐다. 이제 램프를 부착해야 해. 해냈어. 난 대단해. 쟨 또 뭐 하는 거지? 이제 침대 둘레에 이걸 걸자.
What?
이게 뭐지? 만세, 너무 예뻐. 너무 빛나. 난 이제 내 책을 읽을 수 있겠어. 이건 나야. 이럴 수가. 너가 한다면 나도 할 거야. 어서 배달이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침대에 빛을 설치할 거예요. 문제 없어요. 필요한 건 다 가져왔죠. 가장 빛나는 침대를 얻게 될 거예요. 이걸 걸고 켜볼게요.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돈이에요. 감사합니다. 오, 안 돼. 이렇게 끔찍할 수가. 내 침대. 어떻게 해야 하지? 너무 무서워. 어서 불을 꺼야 해. 내가 지금 도와줄게. 됐어. 난 해냈어. 나에게 와. 또 뭐 해야 하지? 여기 너무 귀엽다. 인형이 너무 예뻐. 세계에서? 당연하지.